네, 안녕하세요. 주하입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야, 지금도 녹화할 거냐? 준호야?
난 지금 녹화하는 중인데? 왜?
아, 벌써?
왜?
빠르다. 아니, 그냥. 그.
요즘 밴.
<laughs> 아, 비켜봐, 미친다. 총 안 보여.
P, 알피지 다섯 발이면 되려나?
<laughs> 미친놈 적성무기 금지. <laughs>
<laughs>
엠 사십칠? M, M, M,
이? 우리 엄마 욕했냐 지금?
와,
엠 사, 어, 엠 사십칠 여기 있다.
어라, 어라는데?
어라고?
아,
준호야, 나 내 총 봐봐, 씨발.
싫어.
내 크고 아름다운 삼십오 밀리미터.
싫어.
쏜다.
그럼 병신총을 왜 드는 거야?
<laughs>
아, 렉 걸리.
뭐야 이거? 저기 엉덩이에서 미사일 나갔어.
내가 뭐 하려 그랬지?
내가 어떻게 알아, 씨.
지휘도 그거랑 그거밖에 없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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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거 미사일? 보여? 보이냐 이거?
나?
뭔데?
이거 해, 이거 미사일.
뭐냐, 그거? 뭐냐?
나도 몰라서 물어보는 거잖아, 예병할 놈아.
근데 헬기가 미래, 미래 아니냐?
야,
뭐 실제로 있는 거니까 상관없음.
실제 있는 헬기잖아, 그래도.
아, 이거 실제로 있는 거야?
어.
네.
이거 이거 빈라덴 잡으러 갈 때 타던 거.
이거 빈라덴 잡으러 갈 때 탔던 거 아님?
어, 진짜?
어. 고스토크.
아, 근데 꼬리나기가 조금 닌자같이 생기지 않았었어, 그거?
아, 몰라. 어떻게 배워. 실물도 어차피 본 적도 없는데 뭐.
레펠에?
<laughs> 굳이? 잘 내려줄 거임, 괜찮아.
아, 내려줘? 오케이.
어, 잘, 잘 내려줄 거임, 우리.
나 할래. 으아!
야, 야, 야.
<laughs> 블랙본!
아, 일어나.
마마, 마마. 오히려 우리 폭탄 들고 왔어야 돼.
폭탄 많이 들고 왔어.
왜?
지뢰밭.
어, 포격 다섯 개 들고 왔다, 야.
그거 그냥 내가 밟으면 되는 거 아니야? 전에도 나한테 시키던데.
<laughs> 존나 불쌍하다.
그거 아니냐? 그 <laughs> 영화 중에 그 <laughs> 노르웨이인가? 거기서 소련병
어, 그 소, 소년병들 지뢰, 지뢰 찾기 시키는 거. 어, 내가 가서 정찰하고 오겠어.
야, 쌍안경 몇 번이냐?
B.
B?
C,
B? 뭐?
B.
C,
점핑.
아, 민간인이구나.
쏴, 그냥.
죽여, 죽여, 죽여!
그러다가 게임 리기 형은 알아서 할 거임.
아니?
아니야, 총 들었을 수도 있잖아.
<laughs> 쏘지 마,
쏘면 돼, 쏘지 말라고 하면 쏴야지.
어?
하지 말라면 하지 마루요. 존나 깊네.
어, 저기, 저기 앞에. 어, 저 적 같은데?
다리 있으니까 굳이 헛짓거리를. 족같다고?
적, 적, 적.
<laughs>
차도 있다.
어디, 어디, 어디?
<clears throat> 몇 도?
어, 저기 있다.
아, 뭐, 도, 도를 말해줘.
부술래, 부술래. 차 부술래.
어, 사격 금지.
삼백이십?
오케이.
저 적, 적인가?
안 돼요. 나 차 근처에 있어요.
사격 중지, 중진데 누가 쐈냐?
저
어이씨, 분대장이 쐈네. 미안. 쟤 렉 걸려서 계속 앞으로 가는 거야?
몰라.
아, 나 맞았어.
말 조직, 말 조직이 안 들어서 하극상으로 죽였어.
직결처형.
어, 빨리 살려줘 와서.
차보자.
<laughs>
존나, 존나 뛰어가길래 빡쳐가 돼서 죽였어.
살려줘.
로진 어딨냐?
굳이 프리미엄까지 필요한가 싶어.
바로 앞에.
본인 마음대로지, 그럼.
입만 움직이나?
<laughs> 가지 말라니까 씨발 말 존나 안 듣네.
어?
영화 본다.
어.
나 안 살려주는데?
민간인 조심하고.
어?
기다려봐. 야, 너 안 살려줘.
그냥 죽여, 그냥.
아니, 아니, 구경하러 왔는데?
아?
내 잘못이냐? 뭐.
저 새끼들 물에서 팔딱팔딱 튀고 있는 거 보여?
어, 나 보여.
허.
죽이자, 쟤.
아니!
나, 나, 아, 민간인 존나 많다.
모르겠네.
아, 나왔다. <laughs> 이게 뭐냐? 거북이냐?
그러니까 이 새끼 뭐냐?
아, 로진이 올 때까지만 기다리자.
여기 근데 너무 민간인들한테 그거 돼 있는 것 같아.
응.
야, 기다려, 야, 십 초만 기다려. 나 렉 풀리면 그쪽으로 갈게.
<laughs>
십 초?
도움 존나 안 돼. 도움 존나 안 되네. <laughs> 로진 게임 들어와서 한 거 폭발하기. 렉 걸, 렉 걸리기.
팀킬 당하기.
<laughs>
총 날라온다. 예, 앞에 시민이 있는데, 근데.
죽여, 죽여.
아닌데.
걔가 쏴.
아!
야, 뭐야.
뭐임?
테러리스트다, 내 테러리스트다.
뭐야? 야, 뭔데?
뭐긴 뭐야, 테러리스트지. 자살 테러 당했다.
아, 진짜로?
야, 살려줘.
어, 안.
누구야? 말 누가 쐈어?
여기야.
뭐야, 방금.
<laughs>
야, 핑 찍었다, 핑 찍었다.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살려줘.
아, 나 이 새끼 좀 무섭,
아, 어디서 살려.
살려달라고,
무섭거든?
아, 아닌가?
미친놈아.
빨리 살릴 거면 살려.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야, 누가 터친 거야?
살려, 살려줘.
야, 저기 터친 거야?
아니, 아니, 그 민간인이 폭탄 들고 있다니까.
야, 살리고 있는데 쟤 갑자기 뒤에서 총 쏘는 거 아니냐?
그럼 뭐 죽어야지. 나는 폭사한 거야?
알아, 오빠.
아, 살려줘! 살려줘, 씨! 야, 그 자리, 그 자리야. 나 그 자리야.
죽었다.
똑같은 자리야. 나 똑같은 자리야. <laughs>
아, 무섭다. 못 가겠다, 거기.
그러니까. 아, 야, 준하야.
왜?
미안해. <laughs>
진짜, 아, 이 새끼. 살릴 수 있냐, 못 살리냐?
렉 풀리자마자 바로 살려줄게. 등겨.
형, 돌, 돌 위에, 돌 위에.
여기 있다.
돌 위에 없어, 너.
됐다. 야, 살리고 있어.
어, 그래, 됐다.
나 지금 매우 불안해. 저 메르카바 타, 아, 못 사는 거구나.
그, 뭐지? 민간인 몸 보면은 몸 가운데에 폭탄 박혀 있거든? 딱 보면 나와 있어. <laughs> 찾으면 죽여.
여기 민간인이 존나 많은데?
야, 시온아.
에?
아, 이거 누구야, 이거?
안 돼? 왜?
너 투명해서.
뭐야, 저 새끼.
나 진짜 사람 터지는 것까지 생각 못했다. 그거 Bloodlust 세팅 있을 텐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차 뭐야. 왜 끌고 와? 또 터, 너 또
차라서.
저, 저, 저 새끼 또 차 끌고 와?
터지겠다, 씨발, 저거.
씨발놈, 야.
야, 야, <laughs> 저거 터진다, 씨.
아니, 아니, 아니. 아, 알았어, 알았어. 내릴게, 내릴게, 내릴게.
아, 로질 말 잘 듣는다, 야.
<laughs> 내리.
사망.
내 시체 보여? 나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니 그냥 붕 떠 있어, 그. 오, 씨.
알라악바르.
아니, 그냥 쟤들 몸에 폭약이 박혀 있다니까?
나, 나 한 번도 못 봐가지고.
딱 보면 가슴팍에 폭약이 박혀 있어.
아, 저거 차 아깝다.
아, 뛰어온다, 뛰어온다, 또 뛰어온다.
그럼 또 차 구해와.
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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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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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알라악바르! 알라악바르!
아!
어, 방금 저 새끼 알라악바르 같은 들었냐?
야, 씨발.
오!
알라악바르 씨발.
아, 씨발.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나, 나, 기- 나 기절했어, 기절했어.
야, 나 죽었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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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알라악.
씨발, 봤어, 방금? 야, 뭐야, 이거.
이건 지뢰 같은데 터지는 게.
조심해.
어, 이거 지뢰야.
지뢰 탐지장치 가져온 사람?
당연히 없지 않을까?
나 없어.
나도 없어.
좆됐네.
버려.
야, 바닥에다 존나 쏘면 터지지 않을까?
그러면, 그럼, 그럼 우리나라에는 디엠지도 다 그렇게 터뜨리면 되겠네.
자, 아직 한 발 남았어.
<laughs>
아, 미사일 쏘지 말라고.
아니야,
아, 진짜.
뭔 개소리야, 나 안 썼어.
방금 자살폭탄, 자살폭탄. 어, 여기 있다. 너 있어, 너 있어, 너 있어.
그래.
맞아.
다행이다.
아니, 소름 끼치는 게 뭔지 아냐?
여지
진짜 적군, 적군이 한 번도 못 봤다는 거야.
이 새끼 시체 여기 있다.
무기 생겨. 야, 빨리 무기 가져가, 무기 가져가, 빨리.
좋은 거 없는데? 야, 저기 민간인 물 건너서 온다.
저 새끼 민간이 아니야. 백 퍼센트.
테러리스트지.
전방에, 전방에 차량?
탑승해?
모릅니다.
민간인 있는데?
그럼 내가 타보지 뭐.
가까이 가지 마.
괜찮아, 폭발하면, 폭발해봤자 나만 죽어.
오, 야, 이거 그거네. 사수.
어, 문제 없어.
타도 되는 거 맞냐?
어, 새삥이야, 완전.
<laughs> 이젠 아니지.
<laughs> 여러분 시동 걸어봐 빨리.
<laughs>
<laughs>
시동걸만 터, 시동걸만 터지면 어떡해.
어, 어, 맞다. 시동 걸어봐야겠네.
여기 한 대 더 있다.
아니 민간인을 왜 죽여?
아니, 존나, 우리한테 존나 뛰어왔어.
자, 시동 겁니다. 하나, 둘, 셋.
<laughs> 바로 도망치는 것 봐.
<laughs>
어? 문제 없는 건가?
오!
나 일단 살려주긴 해.
아, 유폭 나면 어떡해.
유포 안 나, 저 아르마는 유포가 안 나.
야, 아니, 왜 터진 거야, 또? 왜 터진 거야?
<clears throat> 아이이디.
몰라. 방금 아까 로진 옆쪽으로 민간인이 한 명 달려오긴 했거든.
맞아.
아니, 아니, 내 생각에는 저거 아이이디야. <laughs> 돌겠네, 진짜. 아까 멀쩡했는데, 아까 거.
어,
에에에에에야! 언덕, 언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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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 내 쪽 언덕에 그거.
어, 뭐, 뭐, 몰라, 몰라, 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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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장 차량 두 대.
밀고 가자, 이제. 차 타.
야, 저기 차 하나 더 있는데?
뒤질래?
너가 타봐.
문제 없으면 끌고 올게.
문제 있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
너가 타서.
<laughs> 내, 내 잘 바꾸요. 강가 따라가자.
에, 저 뭐 있어? 야, 라디오야, 라디오.
온 라디오.
아니야, 잘못 봤어. 어, 라디오 또 있는데 저거? 지뢰냐 저거?
라디오가 뭐인가?
요 앞에 전방, 전방 십 미터, 오 미터.
어, 난 왜 알라우 악바로 소리 안 들리냐?
어, 뭐야?
어이!
오! 야, 야, 지뢰다. <laughs>
그것도 직사네. 빨. 아,
가지 말자 했잖아, 내가.
야, 바닥에 라디오 지뢰야.
그럼 뭔데?
일로 와봐, 보여줄게 어떻게 생겼는지.
음, 봐봐.
야, 내 앞에 십, 오 미터 앞에 보여? 저 네모난 거? 바닥에?
이거?
어. 가까이, 가까이 가봐.
라디오.
그런 당신의 고민을 위해 내가 왔습니다.
오케이, 저기, 저기 보여? 오 미터 앞에?
여기 네, 네모난 박스?
오예.
저 오 미터 앞에.
오!
뭐야? 뭐야, 어디서 터지?
해체했으니까 나 좀 살려주시오.
하나 더 있어. <laughs> 저기 앞에 네모난 거 보여?
어, 보인다.
저기 가봐.
어, 저거야.
저기 가봐, 빨리.
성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알라우 악바르.
어? 뭐야?
뭐,
어!
<laughs> 오야, 나 죽었어!
<laughs>
난리 났네.
나 구상 없어.
난 왜 안 살려줘?
나 구상 없어서.
아니, 폭탄 해,
구상 없어도
나 구상 없어.
폭탄 해체한 나는,
살릴 수 있어.
나 구상 없어서 지금 다리 다쳤는데 못 가.
어, 잘못 눌렀어.
바닥에, 바닥에, 야, 야, 바닥에 이거 왜 설치?
아까 차에 좀 있었는데.
그 차 없잖아 이제.
일로와, 가만히 있어. 너 다리 다쳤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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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봐.
<laughs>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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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각은 왜 박아놨어? 야, 앞에 지뢰 앞에 지뢰밭인데?
저 지뢰밭인가? 어, 진짜 지뢰.
도로 우회해서 갈 거야? 그래.
음, 내륙 쪽으로 가자.
다음부터는 구상 한 삼십 개만 챙겨야겠다.
구상 다섯 개만 챙겼는데 씨.
근데 좀 그냥 깝치지 말고 죽지 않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 중에서 너가 두 번인가 세 번은 죽였다.
앞에.
그러네.
난 안 죽였고 너가 가서 다 알아 터진 거 아니야?
<laughs>
저 무기를 파괴하는 도중에 너가 그쪽으로 뛰어갔잖아.
존나 웃기네 진짜.
그럼 수리동거 하나 챙겼다.
와.
아, 야, <clears throat> 차 있으면 먼저 시키.
어, 됐다. 민간인이다 민간인이다 민간인이 지뢰밭에서 기어다니다. 와, 게임 존나 힘들다. 좀 더 되게 되게 하드해졌다.
<laughs> 존나 재밌는데.
아니, 재밌는데, 진짜.
이상한 방향으로 존나 재밌어져서 문제지.
내가 정찰하고 오겠어.
야, 로진 안 와.
가고 있는데요.
로는 반말이고 이 새끼야.
기다려.
가고 있습니다라 해야지. 아휴.
야, 안개가 좀 있는 것 같다?
아, 미세먼지 미세먼지.
아, 그러네. 하다 이거 그거 양귀비 태워가지고 나오는 마약 극물이.
오케이.
아, 그래?
아,
쌌다. 야, 적 보이면은 핑 찍어줘.
나 렉. 나
시프트 T.
어, 보여야지 찍지.
그래서
아니, 그니까 생기면.
확인.
아이가 생겨버량.
<laughs> 확실히 약이네, 이거.
와, 민간인 민, 민간인인 줄 알았는데 돌이었어.
야, 야 이거 아무, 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laughs> 저 저게 진짜 마약 아니냐? 민간인인 줄 알았는데 돌이었다는 거.
<laughs>
사격 중지. 위치 잡고. 어차피 우리 안 걸려서 안 걸렸으니까 위치 잡고.
쟤 총 들고 있다. 내 핑 보여?
아, 다 보고 있으면 걱정
네.
에
마세요.
그렇게 핑, 핑 찍는 거 하고 싶으면 레인보우 식스 하러 가면 됩니다.
<laughs>
섹스.
다들 어딨노?
분대장 위치 찍혔잖아. 리나, 리마, 로진 올 때까지 대기. 맵에, 저, 맵 하단에도 저, 한 군데 있다.
음, 맞아.
존나 많네.
여기 강 건너갈 수 있는 수단이 있나?
수영하는 수밖에 없지 않아? 훈병 이병 정준하 이함 준비 끝.
와.
염!
풍덩.
삐! 붕동.
양호 양호.
과실.
<laughs> 과실. 우리 오른쪽에 민간인.
진짜 이군장 입고 물 건널 수 있으면 내가 그 새끼 수영 왕으로 인정한다.
<laughs> 어디 어디?
우리 옆에 민간인.
가슴팍 잘 봐라.
아이언맨이요? <laughs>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디?
아니, 이 새끼는, 씨발, 눈이 있는 거야?
됐다. 없을지도 몰라. 야, 가슴 봐, 가슴.
가슴 변태야?
왜 봅니까? 변태입니까?
없어, 없어, 없어. 씨포 없어, 씨포 없어.
아니, 나 얘네들 자체가 안 보이는데?
야, 앞에 적 존나 많아.
죽여? 죽여?
저기 안 보인다고 그러지?
어, 나 자폭병 안 보여.
야, 죽여? 발포 명령 좀.
아, 아무 아무 말도 안 했으면 안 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씨발.
아니 근데
야, 야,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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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존나 쏘네.
아, 나, 나 힛.
아니, 씨, 이 X같은 안개 뭐야?
아, 나 힛. 나 다운, 다운.
<laughs> 제일 먼저 쏘고 제일 먼저 죽네.
<laughs> 우리, 우리 앞에 있는 애 보여?
새끼 죽일까? 개빡치네.
내가 한 발 쐈으면 괜찮아.
뭐야, 저기 뭐라 싸우는 거야 쟤는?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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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클리어 에리어 빨리 딱 후딱 졸지자 저기.
어.
맞아 맞아, 비켜봐 비켜봐.
나?
왜?
아, 나 벽, 아니 그쪽 벽 쪽으로 오자, 벽 쪽으로 오지 마.
아, 확인.
뭐야 뭐야 뭐야.
오, 퍽!
왔다. 즉사했네.
나 안 죽었어.
우와, 벽이랑 같이 터졌네 이 새끼.
뭐야?
벽을 열어줬다.
어, 뭐야.
나와, 나와, 나와. 올린 나와봐. 으악, 힛.
아니, 해상도나 그런 쪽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안 돼.
왜? 너도 뭐가 문제야 너?
렉 걸리는 거겠지.
렉 걸린다고? 어, 사방이 저기네.
음.
저기 양귀비, 양귀비발에서도 적 나온다.
확인. 나이스. 응, 됐고, 되지.
너 뭐 문이 안 열리노?
잠깐만, 나 인텔 좀 먹고.
잠겨있나?
너도 안 열리냐?
응.
탄약 얼마 없네. 어, 뭐야, 씨.
어, 뭐야?
왜, 왜, 왜?
자폭, 자폭.
방금 진동 뭐야? 자꾸요? 이거 양이 꽃밭에, 꽃밭에 미친놈들 많다.
어디 있는 거야, 씨.
야, 이거 왜 문이 안 열리냐?
그러네.
나이스.
두 놈 짤, 세 놈 짤.
야, 나가는 문이 없어.
그러게.
야, 폭약으로 터트려줘.
클리어했네?
저 과업 하나 취소해야겠구만.
준하야, 폭약으로 벽 부셔버려.
그냥 여기로 나가자. 그냥, 그냥 문으로 나오자.
일로 가야 돼.
<clears throat> 탈출, 뭘, 도보?
일로, 일로. 도보로, 도보로 하면, 어?
핵일걸? 아우, 테이크 너무 뜯었다.
돌겠네.
어? 과학 바로 완료됐는데?
어, 뭐야?
실패. 두둥.
실패인가?
컴플리트?
아,
지역 종료?
컴플리트. 야, 섹스.
아, 그냥 지상, 지상으로 해서 지상에서 끝나네.
진짜 힘들었다.